구독해주세요.
라임튜브에서 DIATV 키즈 크리에이터 1기 선발대회 응원으로 이벤트를 열었습니다. 치킨을 쏜답니다. 그래서 이벤트에 신청을 해볼게요. 이렇게 신청을 했어요. 라임튜브의 DIATV 키즈 크리에이터 선발대회 이벤트 신청 당첨이 됐다고 댓글이 달렸습니다. 치킨 쿠폰이 왔어요. DIATV 키즈 크리에이터 선발대회 이벤트 BHC 치킨 당첨. 그럼 치킨을 주문해 보도록 할게요. 네, 문자가 왔네요. 주문 접수 완료. 자, 이제 치킨을 기다리면 됩니다.
뭐라고?
감자튀김, 치킨.
감자튀김? 감자튀김 어딨지?
우와.
안에 들어있나봐.
안에 들어있나봐. 이거 봐. 아, 진짜. 콧물 질질하면서도 그냥. 네, 치킨이 왔습니다, 드디어.
네, 그냥 감자튀김도 왔는데.
응? 감자튀김도 왔는데.
할머니 고마워요.
라임튜브 고마워요.
나도 고마워요.
감자튀김 맛있게 먹자.
그래.
우리 치킨 맛있게 먹자.
응.
치킨 맛있게 먹자.
응.
어?
왜? 콜라 먹으면 안 돼요. 우리 마디가 보자.
응?
아,
우와. 잘 먹을게요, 라임튜브.
이거가 다이어트 잘 먹을게요.
고마워요.
고마워요.
하트, 라임이 언니 사랑. 보라, 라임이 언니 사랑.
라임이 언니 사랑, 라임이 언니가 없잖아요.
사랑해. 여기다 하면 돼. 라임이 언니 사랑해요. 얘기를 해야지. 라임이 언니 사랑해요 하고.
라임이 언니 사랑해요.
하트 뿅.